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광물 부족함. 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엔타로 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린 그냥 이걸 보호하기만 하면 돼.
필요함. 광물 충분치 않음.
난 살아있다.
광물 부족함.
보고 있다. 간다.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정수는 나는 변화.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정수가 모자라. 아, 알았다.
광물 더 필요함.
나는 수집한다.
광물 부족함.
아, 변화가 온다. 보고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아, 알았다. 간다. 나는 수집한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모자라. 나는 수집한다.
나는 변화한다. 나와라, 글래빅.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나는 수집한다. 간다. 나는 수집한다. 정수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 나는 성야. 간다. 나는 따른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정수가 모자라. 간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나는 정, 정수는 글래빅이 회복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고통의 세계로 인도해주지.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정수가 모자라. 난, 나는 변화한다. 아, 알았다. 정수는 멀바르가 준비됐다. 정수가 모자라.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정수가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변화. 적들이 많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변이 완료.
나는 따른다. 보고 있다.
받아들일
나와라, 벌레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유전자 변형된 군단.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뭐야? 너희 엄마가 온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
변화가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보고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나와라, 벌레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보고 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나는 따른다. 적들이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라이브나 좀 하자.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저들은 먼지다. 우리는 바람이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나는 따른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들이 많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정수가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정수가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적들이 많다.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다 나는 따른다. 나와라, 벌레야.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나도 눈이 있어.
변화가 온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혼종이라고. 이야, 이번엔 고생 좀 했는데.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난 살아있다.
유전자 변형된 군단 변이된.
정수가 많다. 나를 따른다. 정수가 흐른 듣고 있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나를 따른다. 나는 변화한다.
혼종이 느껴집니다.
혼종 장수 쓸모없다. 정수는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라이브나 좀.
정수가 흐르는 곳에 보고 있다. 나는 나는 수집한다. 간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변화가 온다. 듣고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나는 사냥한다. 나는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병력이 전투 중임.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변화가 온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내 인내심은 바닥나고 있다고.
있다. 변화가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가. 나는 수집한다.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모든 것은 변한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비위가 약한 놈들 집에나 가보시지.
나와라, 벌레야.
전투 중임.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다이브나 좀 할까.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나와라, 벌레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간다. 나는 정수가 모자라. 보고 있다.
어, 보고 싶었다, 이놈아.
정수가 흐르는 곳에 글래빅이 함께한다. 변화를 절대 멈추지 마라.